수확철이 시작되면서 바빠진 농촌에선 농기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농기계를 운전하다 사고가 나면 치사율이 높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철원의 한 농촌 마을, 비탈길에 트랙터가 쓰러져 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어렵사리 트랙터에 낀 칠십 대 남성을 구조했지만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에어컨이 안 나오는 트랙터라서 아마 안전벨트 안 매시고 약간 문을 열어두신 상태에서 사고가 나니까 몸이 바깥으로 좀 튕겨 나오신 것 같아요.
강원도 원주에서도 칠십 대 남성이 자신이 몰던 트랙터에 깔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농번기에 접어들면서 농기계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겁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전국적으로 사백육십여 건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몇 년을 놓고 봐도 해마다 급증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난해는 천 건을 넘었습니다. 사고가 느는 건 농민들이 고령화되면서 농기계 사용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이인 일조로 작업 보조자를 두라는 권고가 있긴 하지만 일손을 구하지 못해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후방 거울이나 깜빡이, 안전벨트 등 농기계의 안전장치가 부족하다는 점도 사고를 키우는 요인입니다.
노인네들이 다 농사 짓고 이렇게 사시는데 농기계나 트랙터나 안전장치가 없으니까 안전장치를 좀 잘 만들어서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촌의 길은 이처럼 폭이 삼 미터가 채 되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농기계가 언제든 전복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농기계 사고 치사율은 일반 교통사고의 아홉 배에 달합니다.
농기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농기계 사용 전후에 점검을 필수로 하셔야 되고요. 특히 안전벨트와 보호구 장착은 필수입니다.
또한 작업 중간에 충분히 쉬는 한편 농기계를 정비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꺼야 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